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얼마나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킬 줄 믿습니다. 오늘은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네, 오늘 본문에 보면 안디옥 교회라는 교회가 등장을 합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안디옥이란 지역에 세워진 교회예요. 이 안디옥이란 교회는 지중해 연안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 안디옥이라는 지역은 굉장히 번성했던 국제적인 도시였어요. 이 도시에 안디옥 교회가 있었는데 이 교회는 정말 훗날 유럽 선교의 문을 여는 초석을 다진 그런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굉장히 모범적인 교회로 소개하고 있어요. 이 교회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안디옥 교회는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말씀을 가리키고 말씀을 사람들 세워가는 교회의 지도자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 지도자들의 면면에 대해 소개를 합니다. 우선 누가 있었냐면 바나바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바나바는 지중해에 있는 구브로라는 섬 출신이에요. 그리고 믿음과 성품이 굉장히, 믿음이 좋고 성품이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니게르라는 시므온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니게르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검은색 피부를 가진, 아마 피부가 검은색이었던 것 같아요. 조금 흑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니게르라고는 별명으로 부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 있었냐면 구레네 사람 루기오라고 돼 있어요. 이 구레네는 북아프리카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북아프리카 출신인 거예요. 그리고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이라고 돼 있어요. 이 젖동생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왕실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왕실 집안 사람이었죠. 특별히 분봉왕 헤롯은 예수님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대적했던 인물이. 그런데 그런 왕실 사람 중에 한 명이 지도자로서 아마 회칭을 했던 계기가 있었겠죠. 그리고 또 누가 있었어요? 사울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그만큼 안디옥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인종, 다양한 문화권, 다양한 종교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였음을 보게 돼요. 저는 이것이 교회가 갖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자 힘이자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교회는 한두 사람의 수고나 헌신, 특정 사람, 특정 부류 사람들의 그런 생각과 뜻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교회는 정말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 교회가 갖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자 또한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이 뭘 했냐면 주를 섬겨 금식하고 있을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는 지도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죠. 교회가 어떤 길로 나가야 되는지. 그랬을 때 성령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했냐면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불러 시키는 일은 뭐냐면 선교예요. 앞서 이야기했지만 앞으로 있을 유럽 선교와 유럽 선교를 위해서 사람들을 선교사로 파송하길 원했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바나바와 사울을 보내라는 거예요. 왜 이게 문제가 될까요? 왜 문제가 되냐면 바나바가 사울은 이 안디옥 교회의 굉장히 중요한 지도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기업으로 얘기하면 그 기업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런데 그런 사람들 파견하라는 거예요. 보내라는 거예요. 사실 이게 쉬운 일만 아니잖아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이 아끼는 무엇인가가 있다 생각해 보시죠. 그거를 하나님께서 내놓고 그것을 투자하라는 거예요. 그러자 또 뭐 했다고 그랬어요? 또 금식하고 기도했다. 그러니까 늘 사도행전을 강조하지만 늘 교회들은, 초대교회는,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늘 기도해요. 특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때, 특별히 하나님께서 뭘 하실 때, 특별한 사명을 주거나 특별한 그러한 인도하심을 맛볼 때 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기도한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두 사람을 안수하여 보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섬기면서 보냈던 거죠. 순종한 거죠. 그럼 어떻게 이렇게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바나바와 사울은 교회의 중요한 지도자예요. 만약에 이들이 떠난다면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되겠어요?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나바와 누구예요? 사울을 보낸 거예요. 바나바 사울 입장에서도 그렇죠. 만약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갑자기 나타나서, 하나님께 갑자기 나타나서 아프리카 선교사로 가라. 만약에 하나님이 저에게 나타나서 그렇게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제가 바로 가겠습니까? 하나님 아니죠. 정말 여기서 내가 해야 될 일 얼마나 많은데 오늘 밤에 하나님께서 아프리카로 가라고 그런다고 쉽게 가게 되진 않아요. 쉬운 문제가 아니란 거 그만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순종하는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순종할 수 있었냐는 거예요. 그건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정말 선교에 있음을, 하나님이 교회에 세우신 목적이 가장 중요한 사명이 선교와 전도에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란 거예요? 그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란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우리가 예수님 믿습니다. 여러분 믿는 순간 왜 우리를 하늘나라로 데려가지 않았을까? 왜 이 땅에 남겨뒀을까요? 왜 이 땅에 고생하게 두셨을까요? 여러분 어차피 늘 얘기하잖아요. 이 땅의 삶은 임시적 일시적이고 우리는 나그네다. 우리는 고향에 돌아갈 것이다. 그럼 바로 우리가 가야 될 하늘로 데려가시면 되지 왜 이 땅에 남겨두셨냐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에게 고생하라고 우리를 남겨두셨을까요? 아니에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는 거예요. 교회를 왜 하늘에 세우지 않고 이 땅에 세웠냐는 거예요. 왜 안디옥에, 왜 서울에 교회를 세워놨냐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이란 거예요. 그럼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우리는 언젠가 하늘나라에 갈 겁니다. 언젠가 하늘나라에 가면 우리는 예배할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기쁘게 예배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성도들 간의 교제를 나누고 우리는 함께 즐겁게 지낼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우리는 여전히 일할 거예요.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정말 우리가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세워져 갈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늘나라에 가서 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그건 무엇일까요? 그건 전도예요. 선교예요. 왜요? 그것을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다르게 말하면 지상교회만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이 땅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그게 전도와 선교예요. 이건 하늘에 있는 교회들은 할 수 없어요. 오직 이 땅에 있는 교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지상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은 전도와 선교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믿는 순간 하늘에 가지 않고 이 땅에 남겨져 있잖아요. 우리에게 있는 가장 중요한 사명은 뭐예요? 정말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하나님에게로 인도하는 거예요.
이 교회의 사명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뭐예요? 바나바와 사울을 보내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정말 한번 돌아봐야겠죠. 우리도 얼마나 뭐예요? 이 사실을 알고 있나? 여러분 어떤 가정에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어떤 일터에 있잖아요. 정말 우연히 그곳에 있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에 보낸 것. 정말 나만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있어서, 사명이 있어서 그곳에 보낸 것. 그래서 그곳을 정말 믿음으로 세워가는 것. 정말 그곳에서 믿음을 전파하는 것. 이거보다 우리 인생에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은 없다는 것. 여러분, 언젠가 우리는 하늘나라에 갈 겁니다. 언젠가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는 되돌아보는 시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날에 정말 우리가 하늘나라에 갔을 때 정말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누군가의 평가를 받지 않아도 돼요. 하늘나라에 가는 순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하늘나라에 갔을 때 누군가 우리가 찾아와서 얘기하겠죠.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예수 믿고 이곳에 올 수 있었어요. 덕분에 정말 제가 힘들고 어려워서 정말 너무나 지쳐 있었을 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를 북돋아 주셔서 제가 믿음을 온전히 지키고 이곳에 올 수 있었어요. 결국에 우리가 천국에, 우리가 이 땅에서 모든 것도 다 놓고 갈 거예요. 근데 결국에 천국에 가져갈 수 있는 건 뭐냐? 사람밖에 없어요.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일도 사람이고 천국에 데려갈 수 있는 것도 유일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사람이. 그날의 진짜 부자가 누구인지 우리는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그것은 정말 믿음으로 사람들을 세우고 돌보고 정말 믿음 가운데 믿음을 그들에게 전하는 이름을 기억하고 정말 믿음을 전하고 믿음으로 사람을 세워가는 일에 최선을 다할 줄 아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